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레위기 이십사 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오 절부터 있는 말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고운 가루를 가져다가 떡 열두 개를 굽되 각 덩이를 십분의 이 바로 하여 십분의 이 에바로 하여 여호와 앞 순결한 상 위에 두 줄로 한 줄에 여섯씩 진설하고 너는 또 정결한 유향을 그 각 줄 위에 두어 기념물로 여호와께 화제를 삼을 것이며 안식일마다 이 떡을 여호와 앞에 항상 진설할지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한 것이요 영원한 언약이니라. 이 떡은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돌리고 그들은 그것을 거룩한 곳에서 먹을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 중 그에게 돌리는 것으로 지극히 거룩함이니라. 이는 영원한 규례니라. 네, 어, 성소에는 네, 성소뜰이 있고요, 성소가 있고 지성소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성소를 할 때 그렇게 성막 안에는 이 세 부분의 영역이 있고 크게는 두 가지로 나누죠. 하나는 성소뜰과 성소. 그래서 근데 이걸 세 가지로 나누면 그렇게 됩니다. 번제단과 물두멍을 통해서 성소로 들어가면 그 성소 안에는 세 가지 기구가 있다고 그랬습니다. 하나는 어제 말씀드린 등잔대. 그래서 등잔대가 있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는 뭐가 있었냐면 떡상이 있었습니다.
떡상,
네, 떡상이 두 규빗, 한 규빗, 그 다음에 높이가 한 규빗 반 이 정도 되는 거니까 그렇게 큰 음, 테이블이 아닙니다. 근데 거기에 뭐가 올라가 있었냐면 떡이 여섯 개씩 두 줄로 이렇게 놓아 있고 그 옆에 유향이 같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것은 이제 금으로 이렇게 도금한 그런 상 위에다가 그렇게 떡을 올려놓았습니다. 이 떡은 항상 있었고 안식일마다 바꿨습니다. 그것을 먹을 수 있는 사람은 누구만 먹을 수 있었을까요?
제사장,
예, 제사장만 먹을 수 있었는데 다윗도 먹었습니다. 그래서 이 뭐 나중에 또 이것은 같이 우리가 어떤 의미인지 또 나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근데 이 떡을 만들려면 어, 가루를 내야 돼요. 고운 가루로 어, 이 십분의 이 에바. 이게 얼마나 되냐면 한, 어, 사 점 육 리터. 어, 그러니까 그렇게, 어, 우리 요만큼 되는 그런 그 밀가루로 반죽을 해서 만들라고 이렇게 했습니다. 어, 이 떡은 무엇을 상징할까요? 제가 어제 힌트를 줬죠? 떡은
하나님 말씀,
아, 이 제가 이 성소에서 얘기할 때 무엇을 상징합니까? 그러면 첫 번째로 대답해야 되는 게 있는데 그게 뭐예요?
예수님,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그래서 우리 마태복음, 아니, 요한복음 육 장에 있는 말씀을 보면 요한복음 육 장 사십팔 절에 보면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오십일 절에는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살이니라 하시니라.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 이런 의식적인 모든 제사 제도를 다 이제 예수님이 돌아가심으로 폐했는데 예수님이 우리에게 기념하라고 한 게 하나 있어요. 그게 뭐죠? 네. 세종 예식과 성만찬 예식이에요.
안식일,
성만찬 예식에서 예수님이 이것은 나의 뭐라고 그래요? 포도즙을 향해서는 나의 피다.
피,
떡을 향해서는 이것은 나의 살이다.
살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그것을 먹고 나를 기념하라. 그래서 이 제사제도가 이제 성만찬 예식의 의식으로 이렇게 예수님을 기념하는 의식으로 이렇게 바뀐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데, 이 떡은, 어, 성경의 예, 첫째 의미는 예수님을 상, 상징합니다. 뭐 그래서 이 떡을 먹어야지 우리가 뭐 할 수 있다? 살 수 있다. 그래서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상징합니다. 두 번째는 뭘까요? 이 성경의 의미들은, 어, 이렇게 중의적인 것들이 참 많아요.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이 그 떡은 몇 덩이죠? 열두 덩이에요. 열두 개, 열두를 생각하면 뭐가 생각나시나요?
열두 지파,
열두 지파. 그래서 이 떡은, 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아, 이 진설병, 진설병은 왜 진설병이냐면 항상 그 자리에 차려져 있, 있다고 그래서 항상 차려진 떡, 그래서 항상 놓여진 떡, 그래서 그게 진설병입니다. 그래서 이 진설병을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것은 첫째는 생명이 되시는 예수님을 상징하고 또 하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상징해서 하나님께서 하나, 하나님께 드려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상징합니다. 어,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좀 같이 이 의미를 좀 생각하면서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어, 어떤 목사님이 이런 말씀을 했어요. 교인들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나이론 신자가 있대요. 나이론 신자는 <laughs> 무슨 말일까요? 예, 약간 어, 그 합성수지잖아요. 그래서 어, 진짜 그 면이나 이런 자연 섬유 같지만 뭐예요? 합성수지예요. 그래서 진짜가 못 되는 신자들을 나이론 신자라고 그렇게 말을 한대요. 그리고 어떤 신자들은 이렇게 표현하는데 유리그릇 신자. 유리그릇은 어떻게 해요? 조금만 잘못 다루면 어떻게 해요?
깨지기 쉽죠. 깨지죠.
깨져요. 그래서 말 한마디에도 상처받고 막 그렇게 깨지고 그러는 사람들이 유리그릇 신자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또 망아지 신자가 있대요. 망아지 신자. 망아지는 뭐예요? 제어가 안 되는, 막 이것 저리 뛰고 저리 뛰고 막 그래서 하, 함께하지 못하는, 길들여지지 않는 그런 신자들이 있대요. 그 다음에 달구지 신자도 있대요. 달구지 신자는 또 뭘까요? 달구지는 누가 끌어주지 않으면 어떻게 해요? 움직이질 않아요. 그러니까 항상 뭐예요? 이렇게 누가 끌어줘야지 따라오는 그런 신자들이 있는데, 그 목사님이 말씀하시면서 진설병 같은 신자가 되어야 되겠다라는 말씀을 해요.
미끄러져요.
이 진설병은 어떻게 만들어지죠? 고운 가루 십이분의 일의 이의 에바를 가지고 어, 그 고운 가루로 반죽을 해서 떡을 만듭니다.
어, 우리나라는 주식이 쌀이고 외국은 밀입니다. 근데 밀과 쌀의 차이가 뭘까요? 밀은 그냥 삶아서 먹기가 쉬-, 어려워요. 근데 쌀은 어떻게 해요? 예.
삶아서
어, 그, 우리는 그냥 탈피만 하면 우리는 밥을 해 먹을 수가 있어요. 그걸 얼마나 깎냐에 따라서 현미도 되고 뭐 백미도 되지만 이 밀은 뭘 해 먹으려면 어떻게 해요? 탈피해 갖고 안 되고 어떻게 해요? 가루를 내서 예, 탈피를 해, 해도 이게 먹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갈아야 다시
이렇게 씹으면 껌처럼 되고, 예, 그걸 맛있게 이렇게 구워서 먹는 분들도 계시는데 먹기가 좀 힘든 음식이 이제, 그래서 밀은, 어, 탈피를 한 다음에 어떻게 해요? 곱게 가루, 가루로 만들어서 그것을 빵으로 만, 만들어 먹습니다. 이 빵, 어, 빵을 만들려면 가루로 만들어야 돼요. 이것은, 어, 자신이 깨져야지 효용가치가 생기는 것이 이 밀이라고 생각이 돼요. 갈아야 돼요. 우리가, 어, 하나님 앞에 놓여진 진설병, 하나님께 드려지는 그런 신자가 된다는 의미는 저와 여러분들이 삶에서 어떻게 해요? 갈리는 아픔이 있을 수도 있고 그렇게 자신이 깨어지는 경험이 있어야지 뭐예요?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그런 진설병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부서지고 깨져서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다고 마-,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한 알이 밀알이 썩지 아니하면. 그래서 기독교의 정신은 살고자 하면 뭐 해야 돼요?
죽는다.
죽어야 된다고 이렇게 가르쳐요. 강한 게 좋은 게 아니라 약해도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는 사람들은 사실 가루처럼 부서지지만 그게 축복으로 바꾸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진설병 신자가 되는 것은 먼저 깨어지고 갈려져서 자아가 녹아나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면 이제 가루를 만들어서 반죽을 해요. 여기에는 뭘 넣지 않죠?
이스트.
네, 여기에 자세하게 그 뭐야, 그 이스트를 넣는다 안 넣는다는 말은 안 나오지만 이게 이제 화제로 쓰여졌고 뭐 특별한 행사 때 하나님께 드려지는 그 떡으로 쓰여진 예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것은, 어, 유월절에 먹는 무교병을 만드는 것과 같은 방법으로 만들었을 것이라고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떡은 예, 이스트를 넣지 않는 떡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사진을 이렇게 좀 봤는데 이렇게 넓적 손바닥만한 거 열, 이렇게 진설병 상을 봤는데 이렇게 넓적해요. 그러니까 예, 난이나 이런 것처럼 이렇게 좀 넓게 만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것이, 아, 이 떡이 예, 구워져야 돼요. 예, 구워지지 않으면 우리가 먹기 힘들어요. 그래서 이거 구워져야 되는데 구울 때는 기름도 들어가고 그렇습니다. 이, 이것은 성령의 불과 성령의 기름으로 우리가 요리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성질이 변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은 우리가 갖고 있는 그런 본성 그 자체로 하나님께 나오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어떻게 해요? 변화시키시는 거예요. 성령의 역사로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야지 하나님께 드려지는 향기로운 진설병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우리에게 이 뜨거운 불 같은 연단이 있을 수 있어요. 예. 어, 어제 말씀드린 그 등잔을 밝히는 그 불이 어, 올리브를 어떻게 해요? 으깨서 거기서 즙을 짜서 그게 기름이 나오는 것으로 등을 밝힙니다. 어, 또 이 그 흉패, 대제사장의 흉패에는 보석들이 이렇게 박혀 있어요. 근데 이런 하나님의 백성들을 표현한 그 것들을 이렇게 자세히 살펴보면 공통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 보석은 갈리고 닦이고 이렇게 가공되지 않으면 그것은 보석인지 잘 모를 정도로 그냥 돌멩이 같이 생겼어요. 그런데 그것을 갈고 닦으면 거, 거기서 뭐가 나요?
비티가
빛을 반사하는 보석이 되는 거예요. 순전한 감람유로 등잔을 밝혔는데 그 감람유는 어떻게 되냐면 올리브를 어떻게 해요? 진 이겨서 나오는 게 그 감람유였어요. 밀가루를 곱게 가는 것도 뭐예요? 예, 어떤 물리적인 힘이 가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게 뜨거운 불에 구워져야지 예, 진설병이 되는 것이죠. 우리는 어, 내 하나님은 우리 있는 그대로 받으십니다. 그죠? 그렇지만 하나님은 거기서 멈추는 게 아니라 우리가 어디에 합당한 사람으로 변하시기를 원해요?
하늘.
하늘에 합당한 사람으로 변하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을 다 구원하신다고 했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이 무엇이냐? 내 멋대로 사는 것이 믿음이 아니고요. 예수님은 나를 어떻게 해요? 선하게, 아름답게, 행복하게 변하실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임을 믿는 거예요.
아멘.
믿음이라는 것은 그래서 굴복이에요. 누구에게? 하나님께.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께 굴복하는 것이 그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가 때로는 이렇게 어렵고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있는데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를 뭐로 바꾸셔요? 예, 밀가루를 반죽한 밀가루 덩어리가 떡이 되려면 뭐가 가해져야 돼요? 열이 가해져야 돼요. 아플 수 있어요. 그렇지만 그것으로 우리는 변화됩니다. 보석이 빛을 내려면 그 면이 어떻게 돼요?
갈려나가야 돼.
곱게 갈라, 갈아야 돼요. 불순물들을 정제하고 그것을 아주 곱게 갈아야지 거기 그 면이 반짝이는 보석이 되는 것입니다. 기름을 우리가 받으려면 올리브가 그대로 있으면서 기름을 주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요? 깨어져야 돼요. 이 고운 에바를 만들려면, 밀가루 에바를 만들려면 뭐가 밀가루 밀이 뭐가 돼야 돼요? 가루가 되는 그런 경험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설병 신자들은 그냥 되는 게 아니라 뭐예요? 그런 과정이 있어요. 그렇게 돼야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런 과정을 통해서 뭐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이것은 매 안식일마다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네. 우리는 어, 이 성소 안에 있는 그것들이 항상 뭐 했냐면 불을 밝혔고요. 그 다음에 항상 떡상에는 뭐가 있었어요? 떡이 있었고요.
진설.
향단에는 향이 계속 올라가고 있었다는 거예요.
이 말씀은 어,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은 그냥 생각났을 때 한번 하나님 저 믿습니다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의 삶이 어떻게 해요? 그렇게 변해야 된다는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아멘.
빛이 매일 발하고 떡상의 떡은 항상 그 자리에 있어야 되고 향단에 있는 향은 계속 피어 올라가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의 삶에서 그런 역할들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 진설병은 열두 지파를 상징하는, 우리를 상징하는 것이었고, 또 이 진설병은 우리의 필요를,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이 그러면 우리가 생명을 공급받을 때 이 떡을 먹어야지 우리가 살 수 있는 것처럼 생명의 떡 되시는 예수님을 우리가 어떻게 해요? 먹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성만찬 예식 때 예, 이건 예수님의 떡이라고 여기고 먹습니다. 그죠? 살이라고 생각하고. 그러면 우리가 살면서 어떻게 예수님을 먹을 수 있을까? 그래서 이 옛날에 초대교회는 이 성만찬 예식 때문에 오해를 받아서 그리스도인들은 뭐 하는 사람들이다 핍박을 또 했냐면 식인종이라고 <laughs> 네.
식인종이라고
그런 핍박도 있었어요. 하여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살을 먹고 이 떡, 생명의 떡을 먹는 것은 어떻게 하는 걸까요? 예수님한테 계속 우리가 생명을 공급받아야 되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얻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마귀가 시험하러 왔어요. 야, 이 돌들을 떡으로 만들어서 먹어. 어? 그랬더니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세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떡으로만 살 것이 살 것이 주신 말씀을.
네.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처럼 이, 이, 우리가 먹고 사는 것, 이 땅에 먹고 사는 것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거기에 굴복하는 것이 우리를 살리는 길이라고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은 자기의 육신적인 필요 이상으로 그 필요를 채우는 것에 자기의 생명을 걸지 않고 어디에다가 생명을 걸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생명을 걸었어요. 아, 우리 이 생명의 떡을 우리가 먹어야 되는데 그것은 말씀을 듣고 말씀을 생각하고 말씀을 삶에 적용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날마다 하나님의 생명의 떡을 먹어야 되는데 그것을 먹으려면 믿음은 어디선 안 돼요? 네, 들음에선 안 돼요. 그래서 들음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또 뭐가 있어야 되냐면 어, 말씀을 먹으려면 씹어야 돼요. 그죠?
예.
우리가 그냥 생키면 어떻게 돼요?
소화가 안 되죠.
애기들은 생겨요. 근데 소화가 잘 안 돼요. 그죠? 그래서 잘 씹어서 오래오래 씹어, 씹어야지 어떻게 된대요? 오래 산대요. <laughs> 저도 성격이 급해갖고 후딱 해버리는 성격인데, 저는 항상 저희 집사람이 천천히 먹으세요. 그리고 어디 가면 또 이, 아, 너무 빨리 먹어서 큰일 나요. 그런 얘기를 많이 들어요. 근데 건강하려면, 영양을 잘 섭취하려면 뭐가, 뭐가 있어야 돼요?
잘 씹어요.
잘 씹어야 돼요. 그리고 그게 속에 들어와서 잘 소화가 되어야 돼요. 그리고 그게 에너지로 바뀌어서 우리가 잘 활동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 그렇게 하는 게 뭐냐 이거죠. 우리 많은 교인들은 예, 교회 와서 말씀 듣고 은혜 받고 갑니다. 근데 가는데 나가는데 그, 그 자리에서 어떻게 돼요? 예, 은혜 받았습니다 라는 것은 기억나는데 그 다음엔 뭐예요?
<laughs> 무슨 말인지 몰라.
말씀에 불복하거나 말씀대로 사는 것은 없고 그냥 은혜 받고 가는 것으로 끝나는 일들이 많다고 그래요. 뭐 그래서 그런 예화도 있죠. 설교를 듣고 가는데 그 앞에 거지가 있으니까 거지를 막, 막 혼내고 막 이렇게 했다고. 그래서 어, 그 거지가 예수님이 변장하고 온 건데 어? 예수님을 몰라봤다는 그런 이야기도 있죠. 그러니까 사랑하라고 설교를 들어갖고 갔는데 사랑보다는 어떻게 해요? 네, 분노를 하는 그런 모습을 이렇게 꼬집어서 말하는 예화도 있는데, 음, 우리가 신앙과 삶이 괴리가 되면, 예, 분리가 되면 그렇게 돼요. 근데 어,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이 문제가 있는 게 아니고 그것을 먹는 누가 문제예요? 우리가 문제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잘 씹어야 돼요. 그리고 잘 먹어야 돼요. 그리고 매일 먹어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한번 듣고 음, 나는 은혜 받은 사람이야 이렇게 말하시는 분이 있는데, 사람은 예, 삼시세끼를 먹어야죠.
예.
세끼를 못 먹으면 두 끼라도 먹어야죠.
예.
그게 정기적으로 그게 안 되면 어떻게 돼요? 건강에 이상이 옵니다. 그래서 어, 이 떡, 생명의 떡을 우리가 먹어야지 우리가 건강해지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저와 여러분들이 영적으로 말씀을 듣고 그냥 삼키면 안 되고 어떻게 해야 돼요? 씹어야 돼요. 씹어서 하고 그것을 활동으로 에너지를 사용해야 돼요. 그래서 먹고 그냥 누워있는 사람은 배만 나오죠. 우리가 지금 사는 세, 세상은 배고파서 생기는 병보다는 무슨 병이 많아요?
너무 많이 먹었어.
너무 많이 먹고 활동을 안 하는 거예요.
안 움직였어.
균형이 안 맞으면 균형이 깨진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어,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 말씀으로 오신 예수님을 우리가 어떻게 해요? 먹어야 돼요. 근데 그걸 잘 씹어서 먹고, 그리고 어떻게 해요? 우리가 그 에너지를 말씀대로 살아가면서 에너지를 사용해야지 건강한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들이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 그 예수님이 우리 안에서 활동할 수 있는 그런 생명의 떡을 먹는, 날마다 먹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이 되길 바랍니다.
아멘.
우리가 유리 그릇 교인이 되지 말고, 망아지 교인도 되지 말고, 예? 달구지 교인도 되지 말고, 나이론 교인도 되지 말고, 진설병 같은 교인이 되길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 원하시는 그 모습을 우리가 만들어가는 그런 진설병 교인들이 되어, 되셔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신 생명 하나님의 뜻대로 삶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축복이 되고 은혜가 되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가 생명이신, 우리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영접하고 믿음으로 영접함으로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서 예수님의 향기가 나타나고 그 에너지가 다른 사람에게 전해지는 축복의 사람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진설되어 있는 이 떡들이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인생들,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인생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우리 에덴병원과 또 에버그린에 사시는 우리 성도들과 또 우리 모든 어, 성도들에게 주님 함께 하셔서 어, 은혜와 축복을 경험하는 하루, 또 회복과 치유를 경험하는 하루 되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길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